또한 1945년 8월 15일, 48년 8월 15일은 대한민국이 건국한 날입니다. 7월 17일 제헌 국회에서 헌법을 제정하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을 건국한 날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48년 8월 15일을 건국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일부 좌파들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이종찬 같은 광복회 그분들 바꿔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1919년 건국을 했다면은 대부분의 국민들이 1919년 몇 월 며칠 건국일이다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모르지 않습니까? 왜 소수의 의견을 대한민국 전체가 48년 8월 15일이 건국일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것을 부정하는 겁니까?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면은 1948년 9월 9일 날 김일성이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건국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는 뒤지게 됩니다. 정신들 좀 차리세요. 우리 공화당은 자유파 국민들과 함께 또 온 국민들과 함께 1948년 8월 15일이 대한민국의 분명한 건국일이라는 것을 제정하고 모든 국민들이 건국의 기쁨을 또 건국의 자긍심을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역사의 진실이고 정의입니다. 일부 붉은 세력들과 동조하는 그러한 망언들을 삼가해 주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일 1948년 8월 15일을 자랑스럽게 지키는 그러한 국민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라를 지키고 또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분들께 무한한 존경심과 그분의 가족들과 그분의 자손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됐습니다. 예.